찬양을 합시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곳, 어둠이 없고 항상 평안해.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곳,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곳. 잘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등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자 훈련을 아, 항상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요. 그래서 건성으로 듣지 마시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바로 알아야만이 아 그렇구나라는 걸 깨닫고 어, 서로가 이해를 하고 understand, 이해를 하고 스터디, 공부를 하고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고 양육을 잘 받아야 아, 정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응? 성도들이 잘 훈련받고 교육받아서 훌륭한 제자가 되었구나라는 것을 인정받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 많고 많은 말씀 지금 계속 시리즈로 들어가기 때문에 헌금에 대해서 어, 계속 이렇게 전합니다. 잘 가르쳐야 돼야만이 아, 헌금은 반드시 하는 것이구나, 하늘에 저축하는 것이구나, 이건 귀하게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배워야 한다라는 것을 알아야만이 여러분들도 아, 하나님께 이렇게 즐겨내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하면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감사하죠. 그런데 억지로 하면은 얼굴이 찡그러지고 싫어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지요.
네. <laughs> 네.
그래요. 오늘은 헌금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거니까 여러분이 잘 이렇게 말씀 들어주세요.
네.
아멘. 헌금의 자세는 뭐냐면 정성을 다해서 해야 돼요. 우리가 모든 교회들이 말씀 끝나고 헌금하는 시간이 있어요. 예배 순서 순서에 따라서 헌금 시간의 특성도 부르기도 하고 그러는데 헌금을 감사헌금, 십일조, 주일헌금, 성전건축헌금, 선교헌금 갖가지 이렇게 많은 예물을 나눠서 뒤에 있는 봉투에다가 정성스럽게 일주일 동안에 미리 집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가져오시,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가져오셔서. 근데 잘 훈련이 안 되면은 헌금함에 막 자기가 모르게 막, 막 집어던지는 경우가 있는데 집어던지면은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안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 작은 내 돈 한 돈이랄지라도 작은 걸지라도 기쁜 마음으로 정말 응? 겸손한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매일 첫날에 또한 응? 십일조를 막 드리는데 십일조라는 것은 내가 백만 원을 받았으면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십분의 일이면 얼마일까요?
십만 원?
어우, 너무 잘하신다. 박수. 그래, 백만 원이면은 십분의 일에 십만 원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 이게 약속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내 창고에 첫, 첫산물을, 첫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리하면 응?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뜻에 따라서 우리는 순종해야 해요. 아멘.
아멘.
정성을 다하여 전부를 헌금하고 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저들은 그 풍족함 중에서도 헌금을 넣었거나 이 과부는 그 구자, 구차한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두 냅돈이었지만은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매주일날 드렸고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 돼요. 기쁜 마음으로. 응? 헌금 시간이 다가왔는데 주, 주머니를 덕덕덕덕 만지고 가방을 덕 만지고 그러면은 그게 주, 준비가 안 됐다는 뜻입니다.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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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교회에 오면은 탁자 위에 그 의자 위에 미리 이렇게 올려놓고 어, 그렇게 어색한 음, 만지고 뒤지고 찾고 막 그런 것이 없도록 미리 성경책에다가 잘 정성스럽게 준비를 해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마음이 정한 대로. 와, 제가 응? 이번에는 너무너무 축복을 많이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십만 원을 감사헌금으로 드려야 되겠어. 만 원을 드려야 되겠어. 이렇게 나름대로 정한 마음으로 즐겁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 너무나 인간 생각이 들어가서 계산이 돼요. 아니, 만 원이면은 십만 원이면 어, 핸드폰 좋은 것도 살 수 있고 또한 구두도 사고 옷도 살 수 있는데 그런 계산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것은 정성스럽게 믿음으로 사랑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한 대로 자유롭게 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말씀을 보면 고린도후서 구 장 십일 절에 보면 모든 일에 부유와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저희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백 원이라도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겨낼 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다른 것은 김장할 때 뭐 생강 들어가고 마, 마늘 들어가고 고춧가루 들어가고 젓국 들어가고 어?
다 들어가고.
여러 가지 그, 정말 깨소금 들어가고 들어가는 거 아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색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더 많이 즐겁게 자유롭게 응?
아멘.
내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정성스럽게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헌금의 용도가 어떻게 쓰여지나 이런 것도 알아셔야 되잖아요. 출애굽기 삼 장 삼십 장 십육 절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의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의 생명을 속하리니라. 아멘.
아멘.
잠언서 삼 장 구 절에도 네 작물과 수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이 귀한 말씀 다 들어봤을 줄 압니다. 연보의 용도는 교회에 봉사하는 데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흐르는 모든 전기세, 월세, 또한 교육하는 데 여러분들이 서-, 믿음에 성장할 수 있는, 음, 그런 책들을 구입해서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아요. 각 기관들이 성장할 수 있으면 또한 재정의 어? 예산을 이렇게 각 기관마다 십만 원을 측정했으면 오만 원 이렇게 드리고 백만 원을 측정했으면 다른 못 드려도 한 팔십만 원을 이렇게 각 기관 기관마다 응? 연합이 되고 단합이 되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재정부에서 이렇게 어? 청구하는 대로 다는 줄 수 없지만은 다 줄 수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넉넉하면 여전도 남전도 학생부 청년부 주일학교 응?
다 이렇게 기관 기관이 다 있잖아요. 그 기관들이 구역 기관들이 다 음? 원활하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기도로 밀어주고 재정으로도 밀어주고 모두가 다 하나 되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복음의 사역자들로 전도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성도들 위하여 연보에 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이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아멘.
아멘.
또한 고린도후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이제 너희의 유효한 것으로 저희 부족한 것으로 부족함은 후에 저희 유효, 유효하는 것으로 너희 부족한 것을 보충으로 평균하게 하렴이라. 아멘. 이렇게 헌금의 용도는 봉사하는데 교육하는데 쓰기 위해서 사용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데 복음 전하는데 복음 전하는데 이렇게 자꾸 섬기고 베풀고 그래야 좋아하죠. 상대방도. 그냥 말로만 하면은 따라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항상 과일을 사다 주든가 또한 필요한 것들을 작은 것들을 이렇게 사다 주면서 접촉을 해야죠. 대화로서 접촉하면서 우리 교회 가보자. 우리 형제님을 위해 자매님을 위해 응? 영희 엄마, 순이 엄마, 철수 엄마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지 알아. 우리 교회 가서 같이 믿음 생활하자라고 하는 모든 일에서 전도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도비를 잘 이렇게 받아서 필요한 때 이렇게 타서 영희 엄마 전도하는데 최선을 다하여서 사용될 수 있도록 청구하는 그런 부분들이 교회 안에서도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성도를 위하여 사용하라. 성도를 위하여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 많잖아요. 굶주리고 가난하고 아프고 소외되고 어르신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향해서 귀하게 물질이 사용되는 것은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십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둘 것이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음? 작게 심으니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셨죠?
네.
아, 할렐루야.
아멘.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 보면은 기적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은 정말 날마다 때마다 날마다 작은 음? 헌금을 정성스럽게 봉투에다 담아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 감사한 마음, 즐기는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드릴 때 모두 모두 잘했다 칭찬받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는 헌금에 하는 자세의 결과는 뭐냐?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고 여러분에게 즐겨내는 자, 자원하는 자, 억지로 드리지 않고 정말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향기로운 예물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기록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늘의 생, 생명책에 꼭 기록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 하나님의 나라 가서 잘했다 칭찬받는 영자야 잘했다, 공혜야 참 잘했어, 영순아 참 잘했어, 정자야 참 잘했다 하고 하나님께서 기억해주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역사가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심은 대로 받아요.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둘 것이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메랑이에요. 부메랑. 사랑을 심으면 사랑이 나오고 싹이 나오고, 미움을 씌우면 투닥투닥투닥 싸우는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어, 사람한테 나타내려고 막 내가 잘났다 의시되면 안 돼요. 그것이 내가 심은 대로 사, 사는 상대방한테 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는 모든 허물을 다 덮게 되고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주께 하듯 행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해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직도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은 꾸역꾸역 주머니 뒤지고 가방 뒤지고 준비가 안 돼서 그리고 막 어? 생각지 않은 그 일들이 그 마음을 담았는데 참으로 조금 더 준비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억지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표가 나요? 안 나요? 억지로 드린 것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돈을, 헌금을, 예물을 정성스럽게 봉투에 담아야지 일 원짜리 중국 돈을, 잔돈을, 그 가치도 없는 것들을 드린다면 기쁠까 안 기쁠까요?
나요. 안 되지요? 안 되지요?
우리나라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 중국 돈 일 원은, 오 원은.
아멘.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 드릴 때에는 아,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억지로 인, 인색함으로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 우리 모든 행동, 말, 하는 모든 일들을 누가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여러분 참 축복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보고 계시다라고 인식하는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던 거 생각하면 우리가 은혜를 갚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 사랑을 우리는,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는 갚을 길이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 갚으려면 끝이 없지만 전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를 해서 하나님의 자녀다 삼아 제자 되어서 그 사람도 믿음이 자라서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믿음이 잘 성장하도록, 예배에 잘 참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학습 세례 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붙잡아줘야 돼요. 한 사람 전도하면 오늘만 딸랑 왔다 가버리면은 다시 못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지옥은 이산가족이 되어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이산가족은 기도하면서 눈물로 간구하다 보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만날 길을 주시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은 See you again, see you again 따라서 see you again.
시여긴,
여러분 영어 너무 잘하신다. See you again.
시여긴.
다시 만날 수가 있어. 예수님 믿은 사람들은 어디서요?
천국에서요.
천국에서 만나지만 예수 안 믿은 사람 어디 갑니까?
네, 지옥입니다.
지옥이에요. 이산가족 이제는 영원히 만날 수가 없어요. 여긴 빠빠야, 빠빠이, 빠빠이.
네. <laughs>
See you again이 될 수가 없어요. 빠빠 이제는 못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
빠빠. 불구덩이가 아주 뜨거운 그곳에서 훨훨 타오른 그곳에서 아무리 나오려고도 나올 수가 없어요. 구더기가 죽지 않은 그곳에서, 응? 득실득실한 그곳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응? 불로써 소금치듯 합니다. 그곳에서 그 괴로움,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는 그곳에 누구를 안 믿으니까 그곳에 갑니까?
예수를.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지옥불에 떨어져서 이산가족이 됐습니다. See you again은 우리는 천국에 다시 가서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간 사람들은 응? 하늘나라 가서 평안하게 기쁘게 눈물 슬픈 고통 없고 아픔이 없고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부모님을 예수 믿었던 우리 부모님, 형제 자매를 어디서 또 만날 수 있어요?
아멘. 천국입니다.
See you again. See you again. 따라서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천국에서 만나는데 예수를 믿지 않으면 bye bye, 영원히 bye bye예요. 아, 표현이 재밌지 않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은 see you again이 되어야 합니다. 저와의 만남도 see you again, 천국에서 see you again, 또한 가족들과의 만남 속에서도 see you again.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엄청나게 우리나라는 축복받았어요. 이 어려움, 위기, 절망, 고난을 잘 이기면 이 대한민국은 어마어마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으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이 받 하나님을 사랑한 자는 즐겨내는 자, 기쁜 마음으로 준비한 마음으로 정한 대로 자유롭게 드리는 자를 하나님 사랑하셔요. 억지로 일 원짜리, 십 원짜리 억지로 정성 없이 꾸적꾸적 가방 뒤지고 꾸적꾸적 음, 저기 주머니 뒤지고 그러면은 나올 것 같은데 준비가 안 됐는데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지요. 그래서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는 십분의 일, 십일조도 하셔야 돼요.
아멘.
응? 십분의 일, 응? 오천 원이면 오백 원, 삼천 원이면 뭐요? 삼백 원. 이렇게 만 원이면 천 원, 십만 원이면 만 원.
만 원.
이렇게 십일조도 드려야 돼요. 이 교육을 안 시키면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듣기 싫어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가르치는 것이, 가르쳐야 참 목자인 것입니다. 거부하여서 듣지 않아서 안 올까봐 말씀을 안 전한다면 교육을 안 시키는 거죠. 제자화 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어저께 전화 왔는데 어저께는요 그 말씀 한마디도 없어요. 그럼 돼, 안 돼요?
안 돼.
안 되죠? 여러분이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아멘.
억지로 드리는 자는 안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훈련을 시키고 교육하고 양육하고 제자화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요. 모든 것을 넉넉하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에 보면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나니, 너희에게 넘치게 한대 은혜를.
아멘.
이는 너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에게 넉넉하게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이 즐겨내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억지로 짜증나게 원망 불평하는 마음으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 직무를 증거로 삼아 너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저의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의 후한 연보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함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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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렇게 헌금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어요. 말씀을 전했는데 여러분들이 잘 새겨 들으셨는지 안 들으셨는지는 다음 예배 때 이제는 여러분들의 자세를 보면은 알 수 있을까 없을까요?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죠. 제자훈련 말씀의 시리즈를 보면서 이렇게 다 순서 순서에 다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의 말씀은 헌금에 대해서 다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복음을 전파할 때 살아나는 것입니다. 생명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헌금하는 자세는 정성을 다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십일조는 십분의 일 드려야 합니다. 또한 기쁜 마음으로 미리 준비하여서 마음에 정한 대로 하셔야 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헌금의 용도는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는데 교회가 여러분들이 교회가 정말로 성전 건축하고 이전하고 월세 내고 전기세 내고 또한 보이지 않게 여러분들에게 나눠주는 간식들을 향해서 사용하고 그런 것까지는 깊이 생각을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어요? 못 해보셨죠?
네.
이런 여러 가지 해외 선교, 국내 선교, 어려운 목사님의 자녀들한테 선교 헌금, 홀로 되신 목사님 사모님들, 국내 전 세계의 선교 이런 곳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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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에는 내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경외하라. 잠언서 삼 장 구 절 말씀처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통하여서 반드시 이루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성도들을 위하여 사용하라. 사랑하는 성도들이 참 믿음으로 양육하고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목사님들은 양들을 맡겼잖아요. 응? 사랑하는 양들을 어린 양을 먹이고 치고 다스려라. 그런 부분에 있어서 헌금이 교회에 들어오면 양들을 잘 먹이고 치고 다스리며 낙심하고 절망하고 어려운 자들을 찾아가 전화하고 식사도 같이 대접하면서 다시 일어나서 믿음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성도들을 향해서 교육하고 훈련하고 잘 가르칠 때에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부족한 자를 도와주고 연약한 자를 세워주며 병든 자를 치료하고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는 전도하는 영혼구원을 향해서 사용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헌금하는 자의 결과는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심은 대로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심으라고 하자. 복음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습니다. 백 배를 맺었습니다. 이렇게 헌금의 씨앗도 복음을 위해서 심으면은 처음에는 몇 배?
아멘.
크게 하세요. 삼십 배?
삼십 배,
그 다음에요 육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 다음에 백 배 열매를 맺는데요. 심은 대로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않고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신대요. 여러분들은 억지로 하셔야 되겠죠?
아멘.
억지로 해야 돼야 아니에요? 즐겨내는 마음, 준비하는 마음으로 미리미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럴 때 모든 것을 넉넉하게 하나님 영광 가운데 풍성하게 바다에 풍부한 모든 재물들을 하나님께서 준비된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심는 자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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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억지로 드렸었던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하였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도 즐겨내는 자, 잘 준비된 자, 십일조 감사, 건축헌금, 선교헌금, 장학헌금, 주일헌금, 주정헌금, 일천번째 헌금 모든 것을 잘 준비하여 즐겨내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의 마음에 재정의 돌파 역사, 드리는 마음에 돌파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